지난 겨울부터 아스널과 노팅엄 포레스트, 토트넘 홋스퍼 등 이피엘 구단과 꾸준히 연결된 이강인은 최근 맨유와 다시 접점을 구축하며 올드 트래포드 입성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가 아울러 언급되긴 하나 현지 매체는 자본력에 앞서는 맨유가 이강인 영입전 선두를 꿰찰 것이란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아모링 맨유 감독까지 이강인을 높이 평가하며 동향을 주시하고 있는데요. 파리 생제르맹 소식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브이아이피에스지는 이강인과 피에스지는 이제 끝났다. 이강인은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차기 시즌 구상에 포함되지 않을 확률이 높다면서 그럼에도 이적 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맨유와 크리스털 팰리스를 포함한 여러 이피엘 클럽이 그의 상황을 면밀히 주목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프랑스 풋일도 지난 십삼 일 이강인의 플레이 스타일이 이적 시장에서 큰 관심을 끌고 있다며 아모링 감독은 이강인을 높이 평가한다. 자신의 전술 체계에 잘 맞는 선수라 확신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아모링은 쓰리백을 기반으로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를 배치하는 포메이션을 즐겨 쓰고 있습니다. 센터백과 중앙 미드필더가 일 차 빌드업을 수행하는데요. 좌우 측면의 윙백은 상대 진영 깊숙이 전진하는 공격적인 포지셔닝으로 전방의 윙어와 하프 스페이스에서 수적 우위를 확보하는 전술입니다. 이강인은 미드필드 전 지역을 소화할 수 있는 멀티성이 특장점입니다. 주 포지션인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는 물론 좌우 측면의 포진에 스리톱으로도 기용 가능하고 false nine, 세컨드 스트라이커 경험도 있습니다. 창의적인 패스와 유연한 위치 소화 능력을 지녀 아모링표 축구에 부합하는 퍼즐로 꼽힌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푼일은 피에스지 역시 높은 이적료 수익을 기대하며 이강인을 둘러싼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면서 맨유는 크리스탈 팰리스보다 훨씬 큰 자본력을 보유한 클럽이다. 이강인 영입을 위한 준비가 재정적으로 완비돼 있다며 신임 감독의 호감과 자본 측면에서 이강인의 맨유행 가능성을 점쳤습니다. 물론 사우디아라비아와 연결도 여전히 살아있는데요. 이강인을 사우디 프로페셔널 리그를 대표하는 차세대 슈퍼스타로 육성하길 원합니다. 브이아이피에스지는 현재 가장 구체적인 이강인 영입 제안을 건넨 곳은 사우디 구단들이다. 매우 경쟁력 있는 급여를 제시했다. 트랜스퍼마르크트가 추산한 예상 이적료 삼천만 유로, 약 사백팔십삼억 원의 몇 배가 넘는 금액을 제안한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풋일도 복수의 사우디 구단이 피에스지와 이강인에게 거액의 오퍼를 제시할 준비를 마쳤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현지에서도 이십 대 초반인 이강인이 유럽 오 대 리그에서 커리어를 이어갈 확률이 높다 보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을 앞두고 유럽 무대에서 경쟁력을 유지하는 것이 선수의 대표팀 내입지나 한국 경쟁력 차원에서 두루 유용한 상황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최다 우승 클럽인 맨유는 디 애슬레틱에 따르면 맨유는 시즌 티비 중계권 수입으로만 이억 이천이백만 파운드, 약 삼천칠백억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이는 일부 프리미어리그 클럽의 연간 전체 수입과 맞먹는 규모입니다. 아디다스와의 스폰서십 계약도 이천삼십오 년까지 연간 구천만 파운드 약 천오백억 원을 지급하는 장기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다만 강등 시 금액을 오십 퍼센트 삭감하는 조항이 포함돼 있습니다. 아디다스는 한 시즌 사전 통보 후 계약을 파기할 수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맨유의 연봉 총액은 삼억 육천오백만 파운드 약 육천백억 원입니다. 이는 하루 백만 파운드 약 십칠억 원을 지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프리미어리그 구단이 강등 시 오십 퍼센트 임금 삭감 조항을 두고 있지만 맨유는 이런 조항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미친 듯이 돈을 뿌려대는 클럽입니다. 최근 곤두박질 치는 성적 등 어려움으로 인해 직원 구조조정 등을 시행하고 있으나 그래도 이강인이 입단 시 현재 받는 연봉의 이 배는 받을 것으로 예상하는 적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여름 이적 시장에 대한 큰 힌트가 등장했습니다. 맨유 유스 출신 공격수 알레한드로 가르나초가 입주한 지 일 년여밖에 되지 않은 자신의 고급 주택을 부동산의 매물로 내놓았다는 것인데요. 영국 대중지 더 선이 현지 시간 온라인판 기사로 공개한 독점 정보에 따르면 가르나초는 영국 그레이터 맨체스터의 보든 지역에 있는 침실 일곱 개짜리 대저택을 삼백팔십오만 파운드 약 칠십이억 원에 매각하기로 했다. 해당 매물이 시장에 나온 것은 지난 삼월 이십팔일로 알려졌다. 가르나초는 지난해 사월 자신의 파트너 에바, 한 살 된 아들 엔소와 함께 해당 저택으로 이사했다. 매입 당시 가격은 삼백팔십만 사천 파운드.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매각한 이유는 차익을 위해서가 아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더 선은 가르나초가 자신의 저택을 매각하려는 이유가 올여름 맨유를 떠나기 위한 준비로 여겨진다고 추측했습니다. 실제로 가르나초는 후뱅 아모림 감독이 올 시즌 중도 부임한 이후 꾸준히 이적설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에릭 텐하흐 전임 감독 체제에서 중용됐으나 아모림 감독 부임과 함께 입지가 흔들렸는데요. 최근 다시 주요 경기에 출전하고 있으나 지난 일월 이적 시장 기간에 첼시, 나폴리 등과 이적 협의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맨유는 지난 수년간 누적된 적자로 인해 재정난에 시달리고 있기도 합니다. 맨유는 아모림 감독이 원하는 유형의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 기존 선수 매각을 추진 중이며 현재 애스턴 빌라로 임대된 마커스 래시포드를 비롯해 자체 유소년팀 출신 선수들의 매각이 장부상 순이익으로 처리되어 재정 건전성 규정 충족에 큰 도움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래시포드와 달리 가르나초는 그동안 맨유의 미래 자원으로 기대를 모았으나 아모림 감독은 기복을 보이는 가르나초를 정리하려는 생각을 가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맨유는 최근 이선 공격수 영입에 대한민국 대표 미드필더 이강인과 연결됐는데요. 지난달 이강인의 에이전트 하비에르 가리도가 맨유 구단을 방문한 사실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스페인 매체 렐레보의 마테오 모레토 기자는 이 방문이 가리도가 대리하는 선수의 이적과 관련이 있는 업무상 출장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맨유는 오 년 후 새로운 홈경기장 건설을 중심으로 대대적인 재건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짐 래클리프 구단주는 이 과정에서 아모림 감독을 적극 지원하고 여름 이적 시장에 선수 영입을 위해 구조조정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시아 시장 마케팅 효과를 위한 이강인 영입 가능성이 유럽 현지에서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이강인과 포지션이 겹치는 가르나초의 이적설은 주목할 만한 상황이라는 평가입니다. 여기에 아센시오의 최근 기세는 놀라운 수준입니다. 빌라가 치른 직전 다섯 경기에서 무려 일곱 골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기회를 찾아 피에스지를 떠나 빌라 유니폼을 입은 아센시오의 선택은 현재까진 대성공입니다. 일찍이 지난 시즌 피에스지 소속으로 기록한 열여섯 경기 두 골 네 도움을 넘어섰습니다. 이에 빌라는 아센시오와의 장기 미래를 그리고 있는데요. 영국 매체 팀토크는 보도를 통해 빌라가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피에스지 소속 아센시오를 영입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섰다. 이미 이적 협상은 진행 중이다라고 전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빌라는 아센시오의 거취 문제를 시즌이 종료된 후 검토할 계획이었으나 눈부신 활약이 반복되자 그를 선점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아센시오는 우리에게도 제법 익숙한 선수이다. 한때나마 레알 마드리드, 스페인 대표팀의 핵심 선수로 분류됐습니다. 또한 마요르카, 피에스지를 거치며 국가대표팀 미드필더 이강인과 한솥밥을 먹은 돈독한 사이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이강인은 아센시오가 지난 이십육 라운드 첼시와의 경기에서 멀티골을 터뜨리자 자신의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를 통해 해당 소식을 알리며 축하 인사를 전할 만큼 돈독한 사이입니다. 믿고 따르는 우상이자 절친이라고 소개했었는데요. 아센시오의 말에 이강인 선수가 잉글랜드로 둥지를 틀까요? 여기에 이강인의 아스널 이적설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이미 프랑스 현지에선 파리 생제르맹이 이강인의 이적을 승인했다는 보도까지 나오고 있는 가운데 공신력 높은 매체에서도 이 소식을 조명하며 화제입니다. 글로벌 스포츠 매체 디 애슬레틱은 아스널은 피에스지의 완전 이적 옵션이 포함된 임대 제안을 고려하고 있다. 피에스지가 이를 수락할 경우 구체적으로 움직일 예정이다라며 이강인은 모든 공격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으며 미드필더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프랑스 매체 푸실은 이미 피에스지가 이강인의 여름 이적을 승인했다는 보도까지 내놨습니다. 매체는 피에스지의 스타가 자신의 라커룸을 비울 예정이다라며 최근 아스널은 이강인의 영입을 원했다. 피에스지는 이강인의 이적을 승인한 상태다. 이강인은 피에스지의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망스러운 성적을 보인 뒤 다가오는 여름팀을 떠날 것으로 보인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제 아스널이 제안할 이적 조건까지 명확하게 언급될 정도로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이번 여름 이강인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입성이 막연한 꿈이 아닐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